안녕하세요, 똥강아지입니다.
안녕하세요. 똥강아지들의 엄마입니다.
아까 전에 10초 전에 찍었던 영상 있잖아요. 이번엔 그땐 서진이랑 찍었는데 이번에는 우리 엄마랑 같이 찍어볼 거예요.
네. 자, 이제 오늘은 현서와 슬라임을 재밌게 만져볼 건데요.
네, 먼저 지금 우리 둘 다 이 슬라임
맞아요. 이 슬라임을 너무 갖고 싶어해요.
그만 만지세요.
네.
이제 가위바위보에서 이긴 사람이 먼저 정할 수 있는 기회가 있습니다.
네.
한번 해볼게요.
안 내면 진다. 가위바위보!
예!
묵찌빠 아니었어?
네.
오케이, 알겠습니다.
저는 고!
고! 예.
네, 그럼 저는 이걸로 하겠습니다. 오늘은 누가 더 재미있게 갖고 노는지 배틀, 네, 대결을 할 거예요. 자, 1라운드는 누가 더 크게 방풍을 만드는지 한번 시합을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제가 먼저 해보겠습니다.
네, 현서 먼저. 그 전에 방풍 어떻게 만드는 건지 소개 한번 해주실래요?
먼저 이렇게 쫙 해주세요. 그 다음에 이걸 콕콕이 해주고요. 이거를 맨 앞에 편을 잡아서 크게 방풍을 해주세요.
우와.
그러면 기포소리도 엄청 짱짱 잘 됩니다.
네, 맞습니다.
한번 해볼게요. 동시에 해볼게요.
네, 누가 더 방풍이 크게 만들어지는지 현서가 알려준 방법대로 꼭꼭이 먼저 하고 늘린 다음에
예!
아, 전 실패했습니다.
저는 이겼습니다. 첫 번째 라운드는 박현서.
네. 현서 승리.
그러면 엄마는 지금까지 몇 번 못했으니까 한 번만 더 해볼까요?
알겠습니다. 현서가 알려준 방법대로 이거를 편 다음에 꼭꼭이를 눌러주세요. 꼭.
오!
우와.
이건 엄청 크게 잘 됩니다. 이거는 이길 수 없습니다.
우와.
네. 저도 한번 도전. 그래서 이거를 쭉 눌린 다음에
우와, 대박. 계속 살아있어.
좀 더 커지고 있는데요?
네. 도전!
우와.
오.
제가 이긴 것 같아요.
우와, 대박.
여러분.
금방 죽어버렸어. 우와. 우와, 이거 대박이었어.
이거 저가 엄청 오래 버텼네요.
서진아, 그치?
진짜 대박이었네요.
네, 방풍 있는 다음에 좋은 거는 기포 소리 ASMR.
저도 똑같이 큰 방풍을 해서 기포소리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서진아, 일로 와.
아, 여러분한테 저희 현서가 왜 슬라임을 좋아하게 됐는지 설명을 해드릴게요. 저 현서가 6살 때 이제 막 쓰는 거에 대한 스트레스가 있었어요. 그쵸?
네, 네, 네.
6살 때 이제 유치원에서 쓰기 공부를 하는데 너무 스트레스를 받아서 그때 이제 스트레스 풀기에 이 슬라임이 좋다 그래서 슬라임을 몇 개 사줬더니 너무 잘 만지면서 스트레스를 해소했었어요. 맞죠?
네. 그때부터 됐어요.
맞아요. 슬라임을 좋아하게 되었습니다.
근데 그때 조금 만지다 이제 좀 우리 엄마가 그래도 힘들어 보니까 조금 놔줬더니 계속 늘었어요. 7살 때 또 이제 다른 유치원 옮겨서 좀 스트레스 받았는데 이제 우리의 이모가 슬라임을 이렇게 줘서 엄청 느낌 좋았어요. 지금까지 아직 슬라임을 엄청 좋아해요.
맞아요.
아, 고양이 뭐 말하는 거야?
네, 첫째. 우와.
와, 근데 아까처럼.
현서야, 우리 이제 이렇게 만지면 재미없으니까 그거 게임 할까? 그거 VS 그거?
응?
VS 하는 거.
뭐야?
벌스.
응?
현서 뭐 어떻게 살기 돼 뭐 이렇게 살기 뭐 이런 거. 그래. 그러면 어떻게 또 재밌는 2라운드 배틀 또 뭐 할까? 이거 슬라임 누가 이렇게 길게 늘어뜨리는지 시작할까?
네.
좋았어. 한번 이제.
이건 사실 제몬이라 잘 안 늘어나지만 집중을 잘해야지 좀 더 잘 늘어날 수 있을 것 같아요.
맞아요. 맞아요. 자, 시작해볼게요. 여기서부터 시작.
시작.
오! 네, 엄마 이겼습니다.
아니, 그리고 럭이 붙었어요.
네? 아니죠? 네, 1대1. 이제 마지막 배틀이에요.
맞아.
슬라임으로 또 재밌게 놀 수 있는 마지막 세 번째 배틀은 또 뭐가 있죠?
이건 제일 어려운 단계. 이걸 끈적이를 앞에 둬서 바풍을 했을 때 잘 보이게 하고 이거 통과해야 돼요. 바로 이거 이젠 바풍을 했잖아요. 근데 바로 터져서 그래서 바로 터지면 탈락이고요.
네.
계속 제일 오래 하고 엄청 오래까지 하면 이기는 거예요.
아, 좋아요.
이렇게.
우와.
실패해요. 저 이제 제가 또 한번 해볼게요.
아니, 아직 시작 안 했어요.
아, 네, 그럼 이제 시작해볼까요?
자, 배틀. 마지막 배틀.
이젠 저 엄청 잘 내줄게요.
실패!
실패.
아,
자, 이제 제가 한번 도전할게요. 제가 해서 실패하면 현서가 또 도전하는 거예요. 저는 이렇게 미리 꾹꾹이를 눌러놨거든요. 성공할 것 같아요?
아니요, 탈락할 거예요.
서진 성공할 것 같아요?
아니, 몰라요.
네, 한번 해볼게요. 이렇게 최대한 늘리는 게 포인트예요. 둘.
못하겠네요. 못해요. 오!
오, 성공!
성공!
우와.
이번 좀 더 크게 해볼게요. 한 번 더 크게 해볼게요.
예! 네, 알겠습니다. 이번에 현서 차례.
이걸 많이 만졌더니 약간 마블링이 생겼네요.
네, 저도 미리 꾹꾹이는 준비해 놓겠습니다.
오?
야!
우와! 성공! 대박!
크게 정말 했네요.
그렇네요. 와, 되게 오래 있어.
네, 제가 터뜨리겠습니다. 뻥.
자, 이제 다음 선수, 우리 엄마 선수.
와, 대박.
네, 전 저보다 더 크게 하면 제가 이기는 거죠, 여러분. 자, 기를 모아서 거꾸로 한 번 더 하고 최대한 이거를 최대한 늘려주세요.
<laughs> 엄마가 지금 카메라에 붙였습니다. 지금 카메라에.
어떻게, 어떻게.
네, 실패. 네, 마지막 3라운드는 현서의 승리로.
그래서 2대 1로 2대 1.
네. 네, 여러분들 오늘 엄마랑 현서가 정말 재밌게 슬라임을 가지고 배틀 해봤는데요. 다음 시간에는 현서랑 제가 백문백답을 준비해서 같이 질문과 대답하면서 재밌게 슬라임을 해볼 거예요.
정말? 신문식당 아니고 백문백답?
그럼 50문 50답?
아니요.
10문 10답?
네.
좋아요. 그러면 오늘은 이렇게 엄마랑 같이 방풍도 만들어보고 누가 더 길게 늘리는지 게임도 해보고 정말 재밌었죠?
네.
현서, 그럼 마지막으로 친구들한테 인사 한번 해볼까요?
안녕.
안녕!